역사상 가장 스릴 있고 독특한 조합, 김호중과 조영남이 소망교도소에서 펼친 전례 없는 특별 콘서트. 그 누구도 이 무대를 단순히 공연이라고만 부르지 않습니다. 지금 엔터테인먼트 업계는 이 장면을 다른 이름으로 부릅니다. 현실의 균열, 장르의 전복, 그리고 단 하나의 무대로 새 질서를 만드는 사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칠일 경기도 여주 북면 대한민국 유일의 민영 교도소인 소망교도소 솔로몬 교정시설 안에서 전례 없는 특별한 무대가 열렸습니다. 여기에는 단 두 사람의 이름만으로 대본이 완성됩니다. 한 명은 수감 중인 성악과 출신 트로트 가수 김호중. 다른 한 명은 칠십 대의 또 다른 문제적 예술가이자 영원한 반항아 조영남. 많은 이들은 묻습니다. 왜 하필 이 둘, 하필 지금, 하필 이 장소인가? 그런데 엔터테인먼트 리포터들이 몰려다니며 던지는 가장 불타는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날 밤 교도소 담장 안에서 무슨 대사가 오가는가? 단순히 무대 하나가 열리는 것이 아닙니다. 칠 일 소망교도소 개청 십오 주년 기념 학술대회 및 국제교정학술대회 특별 공연. 그 명분은 단순한 별표 별표 축하 공연 별표 별표입니다. 하지만 이 안에 깔린 진짜 질문은 그보다 훨씬 더 깊습니다. 예술은 죄의 기록을 씻어낼 수 있는가? 이 콘서트의 의미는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폭발합니다. 여기에는 맹점이 있습니다. 소망교도소는 다른 교도소가 아닙니다. 한국의 유일한 민영 교정시설이자 기독교 교리를 기반으로 운영되는 전도형 교화 시스템을 갖춘 곳입니다. 단순한 수용 격리가 아니라 변화를 가능한 변수로 인정하는 교도소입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예술은 그냥 프로그램이 아니라 교정 모델의 핵심 도구였습니다. 그 안에 지금 김호중이 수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그 공간 안으로 조영남이 들어옵니다. 단발성 이벤트가 아닙니다. 조영남은 시월 이십칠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소망교도소 내 별표 별표 소망갤러리 별표 별표에서 일곱 번째 담장 안전시회 별표 별표 노래하는 캔버스 별표 별표를 열고 있습니다. 담장 안에서 그림을 건다. 이 문장 하나만으로도 이미 장면은 완성됩니다. 여기까지는 기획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의미는 여기서 폭발합니다. 두 사람 모두 한국 대중음악사에서 가장 많은 논란을 거친 예술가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지금 세상에서 가장 아이러니한 방식으로 다시 연결됩니다. 한 명은 담장 안, 한 명은 그 담장을 뚫고 들어오며 결국 둘은 같은 무대라는 한 줄 문장 안으로 자신을 던집니다. 이것은 단순한 협업이나 이벤트가 아닙니다. 이것은 별표 별표 예술이란 무엇인가? 별표 별표라는 질문을 던지는 사건의 형식입니다. 예술은 여기에서 자기 자신을 비추던 거울을 다시 뒤집습니다. 예술은 자신을 처벌했던 세계에 다시 말을 거는 방식이고 자기 생의 실패와 균열을 또 한 번 스스로 증거물로 제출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 장면은 팬덤의 기호를 넘어가고 시장의 취향을 넘어갑니다. 이것은 셀럽의 이미지 관리가 아니라 별표 별표 생애 재판 이 라운드 별표 별표입니다. 칠 일 밤이 특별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날 밤 이들은 무대를 통해 자기를 변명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무대를 통해 자기 존재를 다시 증명하려 듭니다. 그리고 이상한 순간이 옵니다. 시청자는 이 무대를 보며 이렇게 스스로에게 묻게 될 것입니다. 이건 예술의 순간인가? 아니면 양심의 순간인가? 결국 이제 주제는 이런 질문이 됩니다. 어둠을 건너온 남자들의 예술은 결국 어디에 도착하는가? 그리고 중요한 건 그 답은 무대가 끝나고 조명이 다시 켜진 뒤에도 한동안 쉽게 말해지지 않을 것입니다. 이 무대는 그 답을 즉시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질문을 관객에게 되돌려 놓습니다. 결국 당신에게 예술은 무엇인가? 취재 과정에서 하나의 장면이 전해졌습니다. 이 공연 준비 과정 중 누군가가 이런 농담을 했다고 합니다. 세상이 이렇게 각박해지지 않았으면 이 둘이 같은 무대에 설 일은 없었을 것이다. 그리고 그 대답은 아주 조용했지만 너무 정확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더 의미가 있는 거다. 결국 예술의 최후는 재판이 아니라 무대에서 다시 열립니다. 그리고 이번 무대는 세상 밖이 아니라 세상 안쪽의 가장 어두운 공간에서 열립니다. 누군가는 그걸 별표 별표 교도소, 콘서트 별표 별표라고 간단히 부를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 장면을 이렇게 기록할 것입니다. 한국 대중음악사가 끝내 외면할 수 없었던 밤, 그 밤에 담장 안에서 울린 노래가 있었다고. 그리고 그 노래는 죄의 무게가 아니라 변화의 가능성에 대해서 말하고 있었다고.
이건 그냥 콜라보가 아닙니다. 이건 두 남자의 서사가, 두 파열음을 가진 예술가의 생이 동일한 무대 위에서 서로의 그림자를 비추는 순간입니다. 나는 지금 이 두 이름을 단순한 가수 X 가수의 조합으로 부르지 않습니다. 이건 별표 별표 연기, 연기, 별표 별표입니다. 무대에서 보여주는 연기, 생을 관통한 연기, 삶을 바꾸려는 연기. 김호중과 조영남이 노래를 한다는 사실보다 더 흥미로운 건 이들의 행위 전체가 무대 밖과 연결되는 지점입니다. 둘 다 대중에게 한번 강렬한 심판을 받았고 둘 다 그 심판 이후에도 끝내 예술이라는 도구를 놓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더 집착했고, 더 발광했고, 더 살려고 했습니다. 그건 단순한 무대 욕심이 아닙니다. 살아남기 위한 본능이었습니다. 조영남을 오래 추적해온 한 평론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 사람은 그림을 걸고 노래를 한다. 그게 직업이 아니라 자기를 유지시키는 방식이다. 김호중의 경우도 그렇습니다. 성악 트로트 국악을 섞어 고음을 밀어붙여가며 보여주는 그 기교, 그 토해냄. 그건 그냥 직업 퀄리티가 아닙니다. 생존의 문법입니다. 그래서 지금 분위기가 달아오릅니다. 소망교도소 안에서 둘의 역사적인 장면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현실이 되자 업계 내부는 전부 흥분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이건 두 장르가 만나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두 생존이 겹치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한쪽은 담장 안, 한쪽은 담장 밖. 그러나 둘은 반드시 같은 질문을 안고 무대에 섭니다. 예술은 정말 인간을 구원하는가? 이 질문이야말로 이 무대 전체를 감싸는 진짜 핵심입니다. 공식 보도 자료 어디에도 이 질문은 안 적혔습니다. 하지만 기자들, 프로듀서들, 기획자들은 다 압니다. 이건 공연이라는 이름 뒤에 있는 진짜 기획입니다. 그리고 그 밤의 이 사건은 무대 철학 자체가 되는 것입니다. 조영남이 무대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걸 왜 해야 하는지 이유를 네 번이나 다시 말했다고 합니다. 그냥 기념 공연이면 안 되니까요. 이 말이 그 자체로 메시지입니다. 그는 그냥 노래를 부르는 수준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 장소에 들어가는 것 자체가 별표 별표 사건 별표 별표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김호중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수감 생활 중 그는 별표 별표 내 목소리는 나를 변명하는 데 쓰는 게 아니라 나를 증명하는 데 쓰고 싶다 별표 별표고 한 적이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이들의 교집합입니다. 이들은 노래를 변명으로 쓰지 않습니다. 증명으로 씁니다. 둘은 서로의 결을 보완하는 완벽한 반대 성격의 문장입니다. 조영남은 놀랍게도 농담의 힘을 사용합니다. 벼랑 끝에서도 농담으로 긴장을 짓누릅니다. 반면 김호중은 정면 돌파형입니다. 감정을 압축하고 고음을 쏘며 벽을 뚫습니다. 이 두 문법이 한 프레임 안으로 들어오는 순간 장면은 폭발합니다. 조영남이 한 발 비켜서 있는 지점에서 김호중은 정면으로 조준합니다. 그리고 이 정면과 비틀림이 바로 예술의 긴장을 만듭니다. 만약 두 사람이 같은 곡을 같은 밤에 같은 주제 안에서 연출한다면 그것은 관객을 감정적으로 확실히 사로잡을 수 있는 장치입니다. 듣기만 해도 소름이 돋습니다. 왜냐하면 그 순간 대중은 두 가지 서로 다른 생존법을 한 번에 보고 듣게 되기 때문입니다. 조영남의 비틀린 냉소와 김호중의 직진하는 고음. 이들의 에너지는 충돌이 아니라 정면 충돌 직전의 하룻밤입니다. 그래서 긴장감이 극도로 높습니다. 이 장면 하나는 분명히 한국 대중예술사에서 별표 별표 그런 밤이 있었다, 별표 별표라고 기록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누군가는 이 장면을 별표 별표 제기, 제기, 쇼 별표 별표라고 부를 것이고, 누군가는 별표 별표 예술의 최후의 보루 별표 별표라고 부를 것입니다. 그러나 진실은 누구도 아직 모릅니다. 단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것입니다. 이 무대에서 울린 소리는 단순한 음향이 아니라 인간이라는 존재의 가장 깊은 층을 두드리는 질문 그 자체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무대 하나가 열리는 단발성 이벤트가 아닙니다. 십일월 칠일은 소망교도소 개청 십오 주년 기념 학술대회인 국제교정학술대회의 특별 공연이 열리는 날입니다. 공식적인 명분은 단순한 축하 공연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이 무대 안에 깔려있는 진짜 질문은 그보다 훨씬 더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것은 예술이라는 행위가 과연 인간이 기록한 죄의 기록을 씻어낼 수 있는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입니다. 이 콘서트의 의미는 바로 이 질문이 던져지는 순간 폭발적으로 터져 나옵니다.
이 무대가 열리는 장소에는 뚜렷한 맥락이 있습니다. 소망교도소는 일반 국영교도소와는 다릅니다. 이곳은 한국의 유일한 민영교정시설이며 기독교 교리를 핵심 기반으로 운영되는 전도형 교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단순한 수용과 격리가 아닌 인간의 변화 가능성을 가장 중요한 변수로 인정하고 운영되는 교도소입니다. 따라서 이곳에서 예술은 그냥 여가 프로그램이 아니라 수감자의 교정 모델을 위한 핵심적인 도구로 활용됩니다. 그 공간 안에 현재 김호중이 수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그 공간 안으로 자유로운 영혼인 조영남이 직접 걸어 들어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발성 이벤트가 아닙니다. 조영남은 이미 시월 이십칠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소망교도소 내의 소망갤러리에서 그의 일곱 번째 담장 안전시회인 노래하는 캔버스를 열고 있습니다. 담장 안에서 그림을 건다. 이 문장 하나만으로도 이미 이 사건은 완벽하게 완성된 하나의 장면이 됩니다. 여기까지는 기획이라는 논리로 충분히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무대의 의미는 여기서 한 번 더 폭발합니다. 이 두 사람은 한국 대중음악사에서 가장 많은 논란과 가장 강렬한 팬덤을 거느린 극단의 예술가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지금 세상에서 가장 아이러니한 방식으로 다시 연결됩니다. 한 명은 담장 안에 수감된 채 한 명은 그 담장을 뚫고 걸어 들어가는 방식으로 결국 두 사람은 같은 무대의 한 줄 문장 안으로 자기 자신을 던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협업이나 이벤트가 아닙니다. 이것은 예술이란 과연 무엇인가라는 가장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사건의 형식을 띠고 있습니다. 예술은 이 교도소 무대에서 자기 자신을 비추던 거울을 다시 뒤집습니다. 예술은 자기 자신을 처벌했던 세상에 다시 한번 말을 거는 방식입니다. 동시에 자기 생의 실패와 균열, 그 모든 치부를 또 하나의 증거물로 대중 앞에 스스로 제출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 장면은 단순히 팬덤의 기호를 넘어서고 시장의 취향을 넘어섭니다. 이것은 셀럽의 이미지 관리를 위한 단순한 쇼가 아니라 두 남자의 생애 재판 이 라운드입니다. 십일월 칠일 밤이 특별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날 밤 이들은 무대를 통해 자기 자신을 변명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은 노래를 통해 자기 존재를 대중에게 다시 한번 증명하려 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이상하고도 진실된 순간이 찾아옵니다. 이 무대를 지켜보는 시청자와 관객은 스스로에게 이렇게 묻게 될 것입니다. 지금 내가 보고 있는 이 순간은 과연 예술의 순간인가 아니면 양심의 순간인가? 결국 이 무대의 주제는 어둠을 건너온 남자들의 예술은 어디에 도착하는가라는 질문으로 귀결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 답은 무대가 끝나고 조명이 다시 켜진 뒤에도 한동안은 쉽게 말해지지 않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이 무대는 관객에게 답을 즉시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질문을 관객에게 되돌려 놓습니다. 결국 당신에게 예술은 과연 무엇입니까?
저는 취재 과정에서 이 공연 준비 과정에 얽힌 하나의 에피소드를 들었습니다. 이 무대를 준비하던 누군가가 이런 농담을 했다고 합니다. 세상이 이렇게까지 각박해지지 않았더라면 이 두 사람이 같은 무대에 서는 일은 없었을 것이다. 그리고 그 대답은 아주 조용했지만 너무나 정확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무대가 더 의미가 있는 것이다. 결국 예술의 최후의 심판은 법정이나 재판이 아니라 무대 위에서 다시 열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 무대는 세상 밖의 화려한 조명이 아닌 세상 안쪽의 가장 어둡고도 폐쇄된 공간에서 열립니다. 누군가는 이 장면을 교도소 콘서트라고 간단하게 부를 것입니다. 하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그 밤의 장면을 이렇게 기록할 것입니다. 한국 대중음악사가 끝내 외면할 수 없었던 밤, 그 밤의 담장 안에서 울린 노래가 있었고 그 노래는 죄의 무게가 아니라 인간 변화의 가능성에 대해서 말하고 있었다고. 이것은 그냥 단순한 콜라보레이션이 아닙니다. 이것은 두 남자의 서사가 두 개의 다른 언어를 가진 예술가의 생이 동일한 무대 위에서 서로의 그림자를 비추는 충격적인 순간입니다. 저는 지금 이 두 이름을 단순한 가수와 가수의 조합으로 부르지 않으려 합니다. 이것은 연기입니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연기, 인생을 관통하며 쌓아온 연기, 궁극적으로는 자신의 삶을 바꾸려는 연기입니다. 김호중과 조영남이 단지 노래를 한다는 사실보다 더 흥미롭고 본질적인 것은 이들의 모든 행위가 무대 밖의 세계와 강렬하게 연결되는 지점입니다. 두 사람 모두 대중으로부터 단 한 번의 강렬한 심판을 받았고 두 사람 모두 그 심판 이후에도 끝내 예술이라는 도구를 놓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더 집착했고 더 발광했으며 더 처절하게 살려고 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무대 욕심이 아니라 살아남기 위한 처절한 본능이었습니다. 조영남이라는 예술가를 오래 추적해온 한 평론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조영남은 그림을 걸고 노래를 한다. 그것이 그의 직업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이 세상에 유지시키는 방식이다. 김호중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악과 트로트 국악을 섞어 고음을 밀어붙여가며 보여주는 그 기교와 응축된 감정의 쏟아냄, 그것은 그냥 직업적인 퀄리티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문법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엔터 업계의 분위기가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소망교도소 안에서 둘의 특별한 장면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현실이 되자 업계 내부에서는 전부 흥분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이 무대는 두 장르가 만나는 단순한 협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무대는 두 생존 방식이 겹치는 처절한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한쪽은 담장 안에서 한쪽은 담장 밖에서. 그러나 둘은 반드시 예술은 정말 인간을 구원하는가라는 같은 질문을 안고 무대에 서게 됩니다. 이 질문이야말로 이 무대 전체를 감싸는 가장 깊고 진짜 핵심입니다. 공식적인 보도 자료 어디에도 이 질문은 적혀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기자들, 프로듀서들, 기획자들은 모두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공연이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진짜 기획 의도라는 것을. 그리고 그날 밤 이 사건은 무대 자체가 증언대가 됩니다. 조영남은 이 무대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걸 왜 해야 하는지 이유를 네 번이나 다시 설명했다고 합니다. 그는 그냥 기념 공연이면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 자체가 곧 메시지입니다. 그는 단순하게 노래를 부르는 수준으로 이 무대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 장소에 발을 딛는 것 자체가 곧 하나의 사건이자 선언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김호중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수감 생활 중 그는 내 목소리는 나를 변명하는 데 쓰는 것이 아니라 나를 증명하는 데 쓰고 싶다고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이 두 남자의 교집합입니다. 이들은 노래를 변명의 도구로 쓰지 않고 증명의 도구로 사용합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결을 보완하는 완벽한 반대 성격의 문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영남은 놀랍게도 농담과 비틀기의 힘을 사용합니다. 벼랑 끝에서도 냉소적인 농담으로 긴장감을 해소시키려 합니다. 반면 김호중은 정면 돌파형입니다. 감정을 극도로 압축하고 고음을 쏘아 올리며 벽을 뚫으려 합니다. 이 두 문법이 한 프레임 안으로 들어오는 순간 장면은 미친 듯한 폭발력을 얻게 됩니다. 조영남이 한 발 비켜서서 농담을 던지는 지점에서 김호중은 정면으로 자신의 진심을 조준합니다. 그리고 이 정면성과 비틀림이 바로 예술적인 긴장을 만들어내는 핵심입니다. 만약 두 사람이 같은 곡을 같은 밤에 같은 주제 안에서 연출한다면 그것은 관객을 감정적으로 확실하게 고문할 수 있는 장치가 될 것입니다. 듣기만 해도 소름이 돋는 이유는 그 순간 대중은 두 가지 서로 다른 생존법을 한 번에 보고 듣게 되기 때문입니다. 조영남의 비틀린 냉소와 김호중의 직진하는 고음, 이들의 에너지는 단순한 충돌이 아니라 정면 충돌 직전의 하룻밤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이 긴장감은 미쳤습니다. 이 장면 하나는 분명히 한국 대중예술사에서 그런 밤이 있었다라고 기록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누군가는 이 장면을 재기쇼라고 비난할 것이고 누군가는 예술의 최후의 보루라고 옹호할 것입니다. 그러나 진실은 누구도 아직 알지 못합니다. 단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것입니다. 이 무대에서 울린 소리는 단순한 음향이 아니라 인간이라는 존재의 가장 깊은 층을 두드리는 근본적인 질문 그 자체였다는 것입니다.